예, 안녕하십니까. 음, 이번 시간 백삼십오 페이지입니다. 일 장 배관 설비 도면. 음, 이 파트는 여러분들이 크게 이제 부담 없이 공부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림 보고 배관의 그 그림을 보고 이게 어떤 밸브인지, 그리고 배관이 어떻게 연결이 된 것인지 뭐, 뭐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뭐 이게 좀 많이 보시면은 좀 다 이해가 되는 그런 파트니까 여러분들이 어려움 없이 이렇게 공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문제가 좀 많아요. 백사십육 번까지 있습니다. 백사십육 번까지 있어가지고 요거는 제가 한 강의를 두 개로 끊어서 이렇게 강의가 너무 길어지면 여러분들 지루하시죠? 그러니까 최대한 지루하지 않게, 최대한 여러분들 재밌게 공부하실 수 있도록, 음, 재미, <laughs> 재미가 있진 않겠지만 최대한 재미있게, 예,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먼저 보시겠습니다. 일 번 보시면은요, 다음 밸브에 관한 케이에스 도시 기호 중, 어, 유체 역류를 방지하는 용도로 사용되는 밸브의 도시 기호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체크 밸브입니다. 체크 밸브. 예, 체크 밸브. 체크 밸브. 뭐를 체크, 점검하는 밸브가 아니고요. 배관이, 배관에서 이제 뭔가 이제 물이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흐르지 않습니까? 이게 거꾸로, 거꾸로 흐르면 안 돼. 그래서 역류를 방, 막아주는 역류, 음, 역류 방지하기 위해서 달아주는 게 체크 밸브입니다. 거꾸로 흐르면 안 돼요. 그래서 체크 밸브. 그래서 우리가, 어, 도면 도시 기호는 이런 식으로 화살표도 이렇게 체크해주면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 밸브 또는 이렇게 한쪽을 이렇게 까맣게 칠해줘요. 한쪽을 이렇게 까맣게 칠해줘요. 그러면은 아, 한쪽으로만 이렇게 흐르는 거. 그죠? 그래서, 어, 체크 밸브의 도시 기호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제일 많이 나오고요. 체크 밸브. 그다음에 요것도 나와요. 요것도 체크 밸브예요. 네. 화살표를 이렇게 보통 이렇게 그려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다? 체크 밸브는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 역류를 방지해준다. 요걸 여러분들 기억을 잘 해주시면 되고요. 보통 일반적인 밸브, 밸브는 우리가 이제 요렇게 표시를 하는데, 이렇게 일반적인 밸브를 표시를 하는데, 제일 많이 사용되는 게 이제 슬, 슬루스 밸브죠. 슬루스 밸브. 음, 슬루스 밸브.
네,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게 sluice 밸브입니다. sluice 밸브. 여기에 이제 여기에 sluice 밸브 그림에 sluice 밸브 그림에 여기 동그란 모양이 들어가 있으면은 요거는 글로브 밸브, 글로브 밸브, 네, 글로브 밸브가 되는 것이고, 스프링식 안전 밸브는 뭐 이렇게 뭐 스프링 모양이 들어가 있죠. 그죠? 여러분들 야구 하실 때 글러브, 글러브 이렇게 글러브라고 하죠. 글러브 이렇게 글러브를 끼고서는 공을 잡잖아요. 글러브에 뭐가 들어와요? 공이 들어오죠. 공이 쫙 들어오죠. 그래서 오늘 글러브, 글러브 밸브, 글러브, 글러브 밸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번 같은 경우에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 어, 요거는 제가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배관에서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까만 점이 있어요. 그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배관이 일단은 밑에서 배관이 요러, 배관이, 배관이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여기 이제 엘보가 있어요. 엘보로 배관이 이렇게 연결된 상태예요. 이 상태입니다. 이거를 여기서 우리가 눈이에요. 눈, 눈. 여기서 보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어떻게 해요? 이 배관이 지금 뻥 뚫려 있는 상태입니다. 배관이 뻥 뚫려 있는 걸 보면 어때요? 안에가 시꺼멓죠? 안에가 시꺼매. 자, 이거는 뭐예요? 밑에 배관이 깔려 있고 엘보를 써서 내 쪽으로 오는, 내 쪽으로 오는 배관, 오는 엘보, 오는 엘보, 그죠? 예. 내 쪽으로 오는 거예요. 저쪽, 저쪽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가는 배관이 아니고 이쪽으로 내 쪽으로 오는, 그죠? 내 눈이 여기 있어. 내 쪽으로 튀어오른 배관, 이렇게. 여기는 지금 뭐 부속이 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음, 이 번은, 이 번은 요거는 표시가 이렇게 돼 있죠. 이거는 이 번은 건너뛰고요. 한꺼번에 너무 많이 하시면 헷갈려요. 삼 번 볼게요. 삼 번. 자, 삼 번 보시면은 자, 이렇게 원 테두리 안쪽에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들어와 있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게 A 파이프고 얘 B 파이프야. 보통 보시면은요, 이, 어, 이 엘보라는 부속이 있습니다. 이 엘보라는 부속은 그 배관의 방향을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요거는 우리가 그 암나사가 이렇게 나 있죠. 암나사가 이렇게 나 있습니다. 그래서 배관을 우리가 나사를 깎아요. 나사를 깎아서 자, 여기다가 이제 돌려서 시계 방향으로 집어넣어서 끼는 거죠. 그죠? 그러면 배관이 여기 엘보 안에 들어갑니다. 이거를 나타내는 거예요. 우리가 눈이 여기 있어. 눈이 여기 있는 거예요. 자, 여기가 엘보예요. 여기 엘보입니다. 엘보에 배관이 들어가 있어. 그러면은요, A 배관과 B 배관 중에 A 배관은 이렇게 우리 눈 앞에 있는 위에 있는 배관이에요. 위에 있는 배관. 내 눈, 내가 이제 위에서 보고 있단 말이에요. 내 눈에서 가까운 배관이에요. 위에 있는 배관이고요.
위에 있는 배관이고요. 이게 A 배관이에요. 이렇게 엘보로 연결이 되어 있죠. 자, B 배관은요. 그래서 엘보로, 이게 B 배관이에요. 우리의 눈은 여기 있습니다. 우리의 눈은 여기 있고요. 눈이 여기 보여요. 얘는 안 보여요. 이 배관은 안 보여요. 입상 배관은 안 보이죠? 우리가 보이는 거는 이거하고 이게 보여요. 그죠? 근데 A 배관이 내 눈에서 가까운 배관이, 자, 여기 들어가 있죠. 그죠? 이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엘보에 배관이 살짝 삽입이 된 거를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찔러 들어온 게 위쪽에 있는 배관이고요. 이거는 밑에 배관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나번하고 라번은 일단 보지 마시고요. 보지 마시고 일단 가번하고 다번 요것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다음 그림과 같은 밸브, 다이어프램 플랜지용 밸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다이어프램 플랜지용 밸브. 음, 그래서 여러분들 다이어프램 밸브에 뭐가 올라가 있어요? 이, 이 우산 같은 게 올라가 있죠. 우산 같은 게 올라가 있다. 요거만 기억을 잘 해주세요. 다이어프램 플랜지용 밸브입니다. 플랜, 여기 하나가 들어가면 플랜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플랜지로 이렇게 연결을 했다는, 양쪽에 플랜지로 연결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볼트 너트를 껴가지고, 볼트 너트를 껴가지고 연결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사 번 이제 눈에 들어오셔야 돼요. 이제 이게 처음에는 좀 잘 모르시겠지만 이 그림을 계속 보시면서 이제 익숙해질 겁니다. 다음 중 케이에스 배관 도시기호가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 번 sluice 밸브. 여기 sluice 밸브는 이거죠, 그죠? sluice 밸브는 이거죠. 글로브 밸브는 가운데 동그란 게 있는 건 글로브, 공이 딱 들어가 있는 거죠, 그죠? 동그란 공이 글로브 밸브. 그 다음에 나번, 나번은요, 요거는요, 요거는 reducer입니다. Reduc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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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ucer라는 표현이 맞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reducer 이렇게 얘기를 하죠. Reducer. 그래서 관경이 넓은, 관경이 넓은 파이프가 관경이 좁은 파이프로, 파이프로 이렇게 변경을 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게 우리가 레, reducer, reducer라는 부속 다 아시죠? 그죠? 그 다음에 어, 팽창 조인트, 그 다음에 라번의 오는 엘보. 자, 요렇게 해서 연결이 되는데 요거는, 요거는 나사 이음을 했다는 영-, 뜻이고요. 자, 요거는요, 오는 엘보라는 것은 내 쪽으로 이렇게 오는 엘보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는 엘보가 아니고요. 저쪽으로 내려가는 엘보예요. 저쪽으로 내려가는 엘보입니다. 내려가는 엘보. 얘 배관이 이렇게 내려가서 내 눈은 여기 있어요. 여기서 보고 있고요. 이렇게 배관이 내려가 있고, 음. 요 엘보 자체가 이쪽으로 저쪽으로 오는 엘보가 아니고 가는 엘보, 가는 엘보다. 저쪽으로 가는 엘보. 요 엘보를 나타낸다는 것은 가는 엘보다. 네, 가는 엘보입니다. 오는 엘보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이게 찔러 들어와야겠죠. 찔러 들어온. 이거는 아무튼 어, 일단은 나중에 다시 한번 하고요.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는 엘보다.